어, 오늘 찍을 영상은 이제 마스터리그에서 데크 다르칸 초반 초반 몰아치기 덱을 한번 써볼 건데요. 아틀이 썼으면 아틀 썼을 건데 아틀이 없는 점 참고해 주시고, 이제 의집 쓸 거예요. 진영은 음, 이제 성기사 앞줄에 딜러에 다 적중 적중 주고 팔 오 줬어요. 다. 이제 러스트 도우미로 뺐고, 거의 이 덱도 거의 국민 덱이죠. 요새 열다섯 판 한번 해볼게요. 불의 인피 관짝 메리트가 커서 초반에 어차피 불의 오시는 항상 초반에 죽거든요. 그냥 어쩔 수가 없어요 이거는. 근데 제가 이번 판에 이긴 것 같아요. 왜냐면 이 불의 진짜 이 불의 부활이 너무 좋아서 하늘로 올라가도 누트는 악강은 별로 안 무서워가지고 별 상관없을 것 같아요. 확실히 데크가 악강이어도 세긴 센데 인피면 훨씬 더 좋겠죠. 아틀덱이네요. 아틀덱이랑은 거의 승률 비슷비슷해요. 왜냐면 초반 몰아치기 덱이기 때문에 둘 다. 저 같은 경우는 블랙헤븐 단일 주고 오시도 단일 적중 줬어요. 물공 단일 뭐 히드라 뭐 공증 이렇게 막 세 가지 버퍼 막 이렇게 있는데 단일이 제일 많이 오른다 하더라고요. 딜량으로는. 그 다음 단일 물, 물리, 그 다음에 뭐 부가적인 이제 어느 특화 공격 올려주는 거, 그런 식으로 간다 해서 인피 일 강 하시면 단일 먼저 올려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단일 딜러들은 특히 더. 아, 또 이겨버렸네요. 이게 데크가 초반 로또성이 커가지고 데크가 참 밥값 많이 해주는 것 같아요. 켈베에서도 일 티어 등급이고 아레나에서도 거의 관짝 안 당하고 잘 지내고 있으니까. 이네리, 이네리 다르칸 덱이네요. 이네리 다르칸한테는 조금 또 승률이 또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이네리 이거 초반 십 침묵이 너무 사기여서 이 데크덱이 또 이네리한테 좀 많이 지더라고요. 네, 이네리가 카운터 덱한테는 되게 센데 카운터 약한 덱한테는 또 되게 약해서 어쨌든 마레나는 그냥 다 기도 메타인 것 같아요. 제가 항상 느끼는 건데. 데크 다르칸 덱이네요. 저랑 똑같이. 자, 데크 한번 브레스 뿜고 오시리스한테 관짝 당해버리면 야, 답도 없죠. 둘 다. 같이 오시 데크, 오시 제거해준 기준에서 제 딜러가 두 마리 살아남았기 때문에 제가 이겼네요. 빨리 성기상도 악강 해가지고 좀 해야 될 건데. 아.
장비 같은 경우는 아크로 일단 무사는 다 해놨어요. 이번 육 급 다 악, 악, 악 다 해놨어요. 장비 무기 다. 아마 이번 주 내로 거의 사람들도 다 끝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. 이게 장비는 아마 이거 제가 거의 이십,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이기면 이십 퍼센트, 십 퍼센트 이길 수가 없다. 근데 이기면 기적이고 열심히 싸웠죠. 그래도 초반에 몰아치는 그게 로또성이 너무 커가지고. 아, 이것도 모르겠어요. 이넬이 되기네요. 이넬 처음에 죽어버렸네요. 아, 그래도 브레가 관짝 들어가서 투 강력 공격으로 초반에 몰아치기 때문에 관짝이 좀 많이 들어가죠. 되게. 되게 그래 보면 브레랑 이제 광역 공격 조합은 참 잘 맞는 것 같아요. 좀 잘 죽어서 문제긴 한데. 다르칸 사 강에 아틀 이 강에 음, 정석땡이네요. 이것도 아틀을 특이하게 도우미로 빼셨네요. 이분은 후타, 후타를 노리시는 건가? 아, 잘 모르겠어요. 예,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데크, 데크 다르칸 아틀 이렇게 세 개 있으면 투딜 체제로 하면 그냥 솔직히 입맛대로 하면 되는데, 솔직히 저는 다르칸 아틀 조합을 좀 추천 많이 드려요. 데크가 오시한테 너무 머리를 잘 헤딩을 잘해서 또 로또성이 있고 브레스 자체가 음, 크게 막, 막 브레스가 막 크게 막 데미지를 주는 게 아니거든요. 되게 지딜, 지딜로 브레스를 쓰는 건데, 아, 좋네요. 거의 브레가 부활 안 시키면 괜찮다. 아, 부활시켜도 좋네요. 아이고, 그래도 승률이 오버, 오버 승률은 아니어서 한 거의 오십, 오십에서 육십 사이거든요. 승률이 거의 이것도. 어, 뭐 딜러가 더 인피고 그러면 더 승률이 높아지겠죠. 자, 딜러에 연이 없는가? 딜러는 되게 인피강 하기가 힘들거든요. 저는. 아, 기껏 그라엘 인피 해놨는데 아직 슬로스가 없어서 슬로스 인피가 안 떠서 쓰지도 못하고 장롱에 박혀있어요. 이겼네요 이번 판도. 아, 불폭도 엄, 엄청 유혹을 잘하면 엄청 위협적인데 이제 초반 몰아치기 덱한테는 좀 불폭이 불리하죠. 아탈 다르칸이네요.
아이, 데크, 데크, 씨. 중복딜 보소. 진짜 이 조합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제 덱에서는. 여러 덱을 해봤지만 다음에 제가 한번 다른 이제 아트를 뽑게 되면 아틀 데크 다르칸 조합으로 조금 영상을 찍어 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다음 주나 다다음 주 중에 아트를 하나 뽑을 거예요. 이번 인피 선택권 주면 모모 상점에 주기 때문에 저는 뽑고 싶은 걸 꼭 뽑아야 돼서 어떻게든 조금 이제 과금을 해서라도 아트는 좀 꼭 뽑아야 되기 때문에 결배도 있고 아틀이 떡락을 안 하니까 보면 음, 참 모아님 도조 덱 자체가 초반에 양쪽 다 몰아쳤는데 얼마만큼 초반에 딜이 적중해서 들어가냐 그 차이라서 저랑 덱이 똑같네요. 강화 수치만 좀 차이나고. 아, 데크 씨 오시한테 머리 박아버리네. 좀 많이 불리한데, 어? 아, 불에가 침묵 안 걸리고 돌려줬네요. 이러면 이겼다. 오시가 살아났기 때문에 확실히 이겼어요. 투딜 있다고 이기는 게 아니라 오시 한, 오시, 오시 원딜만 있어도 승률이 거의 칠, 팔십 퍼센트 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게임빌에서 제일 큰 실수는 오시리스를 출시한 게 아닌가. 나이아 그라엘 덱 이런 덱은 조금 안 위협적이에요. 슬로스 없으면 그라엘 진짜 병풍이거든요. 막 크게 의미가 없어요, 그라엘 자체가. 제가 나중에 조금 이제 시간이 되면 그라엘 이제 슬로스 없이 단일로 얼마만큼 쓸 수 있냐 그거 한번 영상 찍어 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그래도 저렇게 그라엘이 생존해버리면 조금 위험하죠. 음, 좋네요. 그라엘이 세트한테 존나 약해요. 이 아마 저번 영상처럼 제가 세트 데리고 왔었으면 슬로스 없이 저렇게 단일로 있었으면 아마 그라엘 바로 세트한테 포식당했거든요. 아, 세트 아, 인피네. 잘 들어갔죠, 초반에. 아마 다르칸이 먼저 죽을 것 같아요, 세트한테. 어, 유혹 걸렸다. 음, 삽이드. 세트가 데크한테 확실히 약하죠. 근데 보면 저번 영상에도 제가 세트가 데크한테 자꾸 푹찍당한다 했는데 확실히 데크 덱한테 세트가 승률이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아요. 아트리나.
잘 들어가는 것 같아요, 딜도 지금. 아, 정말 초반에 이제 오씨 스킬이랑 초반에 광역 적중이 좀 커서 저 같은 경우 오씨 적중 주고 단일 줬거든요. 뭐 적중은 무한대로 주는 게 좋은 것 같아서 적중을 계속 중점적으로 주고 있죠. 벌써 열다섯 번 다 돌았네요. 예, 기본적으로 데크가 킬을 많이 했죠. 다르칸 이제 삼십오 개에도 다르칸이랑 데크랑 이제 투딜 체제로 해서 쓰면 되게 좋거든요. 어, 초보자분들이나 이제 뭐 아직 중, 중반 이제 뭐 초중반 분들은 꼭 이제 데크, 다르칸, 아틀, 그라엘은 이제 서브 슬로스가 있기 때문에 있어야 되기 때문에 별로 막 그렇게 둘이 조합이 안 되면 별로 안 쓰는 게 좋거든요. 오늘 이제 뭐 브레 조합을 해가지고 초반 관짝 들어가는 초반 몰아치기 덱을 한번 해봤는데 대략 이 정도 나오네요. 승률은 지금 백칠십팔이죠. 다음 영상은 제가 아마 그라엘 단일 덱을 한번 써볼까, 슬로스가 없지만은 그라엘이 한 이 정도는 할 수 있다, 그런 영상 한번 찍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보신 분들 감사하고요. 다음에 봐요.